저는 오늘 제 인생에서 처음 명함을 받았는데요. 그 명함이 통계청 기자단이어서 굉장히 기쁩니다.
좋은 기사, 재밌는 기사, 유익한 기사를 많이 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한두 시간 전까지만 해도 군복을 입다가 오늘 막 전역을 하고 바로 왔습니다.
오늘 새벽 여섯 시에 버스를 타고 왔는데 어, 이 열정 그대로 일 년 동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아, 그리고 저희 통계청에 관심 갖고 이 블로그 기자단을 지원해 주신 거 감사드리고요. 무려 칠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그 선발되신 것은 축하드립니다.
써보셨죠?
아, 저거요?
네.
저희가 수면 시간이랑
아침을 드시는지 여부를 조사를 하고
조사를 하려고 이렇게 세울게요.
아, 아예 역발상으로 세워버리는.
어? 일단 맨 밑에다가 학교랑 길, 도로를 그리는 걸로.
음. 이거 접착력이 제로라서.
아니요, 이번엔 저희 어, 아, 이대로 할까요?
이대로 해도 될 것 같아요.
어제 무슨 꿈 꾸셨어요? 약간 이런 걸 하는. 얼마나
방학 때 보통 한 열 시 같았는데 요즘은 여덟 시. 요즘 여덟 시.
저 O형. 저 O형. 어? 아!
O형 할게요.
자유롭게.
안녕하세요.